있는 학습인데요. 아이들이 가장 좋은 것은 직접 경험하는 거죠. 저희가 앞에서 일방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소리에 대한 몇 가지 유용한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윈도우 메디아 아이들한테 파형을 보여줄 때 보통 뭐 고급 프로그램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교재에 소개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구하려고 보면 다 돈 주고 사야 되거나 해서 쉽게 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 선생님들 보시는 윈도우 메디아 플레이어거든요. 윈도우 메디아 플레이어에서도 이런 파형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아노 소리 같은 거 녹음해서요. 이렇게 윈도우 메디아 플레이어 실행시켜 보시면 지금 일시 정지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정지해 놓고 보면 정확한 값은 아니지만 진동수가 몇 개인지 셀 수 있죠. 그럼 아까 낮은 도랑 높은 도랑 아이들한테 이제 눈으로 아 이건 진동수가 뭐 몇 개다, 아까 건 몇 개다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보시면 큰 소리하고 작은 소리가 날 때 차이가 있죠. 이렇게 큰 소리가 날 때는 진폭이 커지고 작은 소리가 날 때는 진폭이 작아지고 이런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주시는 방법은요. 교재에도 나와 있지만 보기에 보면 시각화의 막대와 파동의 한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 윈도우 메디아 플레이어에서는 그 음악을 보여주는 다양한 표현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이런 그 파동을 보여주려면 보기에 시각화의 막대와 파동의 한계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파형이 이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아이들 뭐 피아노 소리 이런 거 녹음해서 음악 소리 녹음해서, 근데 음악 소리 같은 거 해보시면 잘 안 나오고요. 방금처럼 악기 소리 녹음해서 이렇게 틀어주시면 그 파형을 간단간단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이제 음색까지도 저희가 살펴볼 수 있고요. 그렇게 한번 나중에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다음 두 번째, 저희가 목소리 하면 일단 뭐 크기, 그다음에 진폭하고 진동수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진폭과 진동수를 실제로 다뤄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요거 지금 보여드리는 프로그램은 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제가 묶어놨거든요. 다운받아서 바로 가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료는 무료입니다. 자, 보시면 저희가 녹음을 하죠. 아래쪽에 녹음 버튼이 있거든요. 녹음을 누르고 말하는 걸 녹음을 합니다. 그냥 아이들한테 대고 자연스럽게. 근데 마이크 갖다 대면 아이들이 벙어리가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문구를 하나 써주고 그걸 이제 따라 읽게 합니다. 녹음을 하고 들어볼까요?
말하는 걸 녹음을 합니다. 아이들한테 대고 자연스럽게. 근데 마이크 갖다 대면 아이들이
자, 그래놓고 이제 녹음이 되고 나면 재생을 시켜볼 수 있고요. 진폭을 바꿔가면서 들어볼 수 있습니다.
말하는 걸 녹음을 합니다. 말하는 걸 녹음을 합니다. 말하는 걸 녹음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진폭에 의해서 소리가 크거나 작아진다는 걸 보여주면 되고요. 그다음 진동수죠.
말하는 걸.
자, 진동수가 낮아지면,
말하는 걸 녹음을 합니다.
그다음에 진동수가 높아.
말하는 걸 녹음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진동수에 따라서 이제 그 소리가 고음이 나고 저음이 난다는 거를 높낮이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뭐 간단하니까 아이들 녹음하고 자기 목소리 가지고 장난치라 그러면 엄청 재밌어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연관이 돼서 저희가 음반도 사실은 피아노 소리도 진동수를 가지고 조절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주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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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근데 그 녹음이 제대로 안 되죠. 왜냐하면 아이들한테 마이크를 대고 녹음 눌러놓고 말해라 그러면 앞에 공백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건반을 눌러도 그 공백이 지나고 소리가 나오니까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목소리를 녹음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소리를 먼저 내게 합니다. 이런 식으로 랄랄랄랄랄랄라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녹음을 누릅니다. 이렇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정지는 조금 이따 해주시는 게 좋아요. 고음으로 가면 삑 하고 끝나버리거든요. 조금 이따 정지해 주시고. 자, 그럼 이제 연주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동수가 소리의 진동수가 음의 높낮이와 관계 있다는 걸 보여주면 되고요. 일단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졸라맨 보셨나요? 졸라맨 목소리를 흉내내 보는 걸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여기 시간이 없으니까 졸라맨 목소리 녹음해 온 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아이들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죠. 요즘은 안 좋아하나?
이걸로 뭐하지? 저금해야지. 땡그란 부푼 즐거운 마음으로 저축.
자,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졸라맨 목소리가 상당히 고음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 졸라맨 목소리를 직접 녹음을 해서요. 그 녹음한 걸 My Sound로 바꾸시면 돼요. 얘가 이제 이 프로그램은 My Sound를 불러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My Sound Wave로 바꿔주시고, 아까 그 프로그램을 실행하셔서 실행해 보시면,
땡그란 푸 즐거운
자, 이렇게 녹음이 됐겠죠? 그러면 이제 졸라맨 목소리의 원래 목소리를 찾아보는 겁니다.
땡그란 푸 땡그란
요 정도가 실제 목소리가 되겠나요?
푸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졸라맨 목소리를 녹음한 사람도 실제보다 상당히 목소리가 좋죠?
한 졸라맨 아껴 쓰고 절약하는 알뜰한 졸라맨.
이렇게 해서 졸라맨 목소리를 녹음한 사람의 원래 목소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목소리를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나중에 가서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동영상을 잠깐 보고, 자, 저희가 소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죠. 막 이거 마음 같아서는 동영상도 한 10배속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지금. 박수 소리가 잘 안 맞죠? 이제 조금 있다 보면 신들린 듯이 박수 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사람의 소리가 아닙니다. 자, 시간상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본 거는요, 그 박수 게임이거든요. 요 게임입니다. 한번 쳐보실까요, 같이? 자, 준비, 치십시오. 박수! 아, 힘드시죠? 아, 저 가운데 간 겁니다. 못 보셨나요? 예, 저 박수 치지 말고 가만히 계셔보세요. 안 가죠? 박수를 치면? 자, 뭐 치는 건 그만 치시고요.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말로도 할 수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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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빨리, 빨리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요. 자, 요거는 저희가 그 소리를 가지고 그 우주선을 움직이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가운데 있는 우주선이 소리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근데 그냥 소리가 아니라 진동하는 소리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아이들한테 소리를 얘기할 때 진동을 얘기해야죠. 근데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진동이 뭐죠? 진동수 얘기할 때 이걸 이렇게 흔들어 놓고 이거 몇 번 진동한 거게 그럼 아이들 대부분 이렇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진동이라는 건 갔다가 와야지 진동인데 그렇게 아이들이 세거든요. 근데 이제 박수를 통해서 진동을 알려줍니다. 박수라는 것도 이렇게 보면은 하나, 둘 이렇게 되면 셋, 넷 이렇게 되면 진동이 아니죠. 하나 갔다가 와야지 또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 우주선은 진동을 한 번 할 때마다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재밌게 박수 게임 시키고요. 진동에 대한 개념을 설명해 주시면 되고, 요거는 5교시에 졸린 시간에 하면 좋습니다. 아이들이 아까 동영상 보셨죠? 목숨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요? 4단계를 깨면 오늘 수업 안 한다.
4단계. 4단계 가면 상대방 우주선의 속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목숨을 겁니다. 아까 그 마지막에 그 신들리지 박수 치는 애들이 수업을 안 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그렇게 치고 있는. 자, 그래서 박수 치게 하는데요. 얘는 규칙적인 소리만 움직이죠? 아까 제가 조절하시는 거 보셨나 모르겠는데 아래쪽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요건 뭐냐면 이거는 진동이기 때문에 저희가 소리를 내면 현재 레벨이 올라가거든요. 그럼 현재 레벨이 저 70이라는 것보다 커졌다 작아져야지만 한 번씩 가는 거예요. 근데 아까 처음에 50으로 돼 있었는데 여기 이제 과학실이 울리다 보니까 소리가 50m로 안 떨어져요. 박수 소리가. 계속 이제 여운이 남잖아요. 그래서 제가 얼른 그 70으로 올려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거보다 커졌다 작아져야지만 한 번씩 갑니다. 근데 이제 4단계 가면 마지막에 이런 아이가 있어요. 거의 힘드시죠, 마지막에. 자기도 모르게 소리가 나옵니다. 으아! 악을 쓰게 됩니다. 근데 그 학생의 악 쓰는 소리로 인해서 우주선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끝나고 나서 그 학생이 좀 괴로워집니다. 시작하기 전에 꼭 말씀해 주세요. 소리 지르면 안 간다. 자, 그래서 이 박수 게임 하면서 진동에 대한 거 설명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이제 진폭에 대한 거는 이런 게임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소리 한번 질러보시죠. 자, 시간 관계에서 그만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은요, 뭐, 어떻게 되는지 아셨죠? 진폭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요거는 이제 쉬운 거고, 단계를 이제 높여서, 뭐, 요 정도 가면 이제 거의. 자, 그래서 아이들한테 진폭에 의해서, 지금 이제 아이들은 게임을 아무 생각 없이 하죠. 하고 나서 이제 너희들이 올라갈 때 어떻게 했느냐. 소리를 크게 냈죠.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진폭이 변한다라는 걸 게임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되고요. 요 게임을 하면서 한 가지 더 좋은 점이 있다면, 아까 그 저희 목소리 변조하는 거 실험하면 아이들이 어떤 오개념을 많이 갖냐면요. 높은 소리하고 센 소리하고 구별을 못합니다. 그래서 아까 그 실험하면 선생님들도 지금 이거 하시면서도 했을 거예요. 낮게 갈 때는 아, 아, 그러다 높이 올라갈 때는 아! <laughs> 소리가 높아지죠? 그래서 아이들이 이게 센 소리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고음을 냈기 때문에 올라갔다고 해요. 심지어는 어떤 아이 시켜보면은 그냥 높이 올라갈 때는 완전 소프라노 악을 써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생각에 고음을 내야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 게임을 나중에 어떻게 응용해 보시면 좋으냐면요. 노래를 부르게 하면 돼요. 노래를 불러보게 하면, 저희가 노래를 부를 때 노래를 불러보게 하면요. 그 고음이더라도 위에 닿을 것 같으면 낮게 불러야 되겠죠, 노래를? 조금 더 노래 부르는 거 할 때 크게 들었습니다. 노래를 부르게 되면 이 우주선이 낮게 날아가게 하면은 고음인 상태에서도 아이들은 작게 노래를 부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노래를 한번 부르고 나면 아, 고음이라서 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음이 높아도 소리가 작으면 내려간다라는 걸 아이들이 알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시간은 없는데 동영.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땅땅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고 상고기 고개를 나 혼자 가면서 혹시 밤을 주어서 오세요.
자, 이런 식으로
상고기 고개를 나 혼자.
<laughs> 노래를 불러보게 하면 이제 고음과 그 소리의 세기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진동수에 대한 건데, 모기벨 소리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모기, 그 사람마다 듣는 진동수가 다릅니다. 보통 18,000Hz 이상이 되면 사람이 들을 수가, 가청주파수가 20에서 2만 Hz죠. 저희가 학생들한테 가서 한번 해보십시오. 소리라는 것은 공기가 진동하기 때문에 들린다는 건 다 알아요. 그럼 선생님 진동을 시켜봅니다. 자, 진동시켜볼게요. 크게 시켜볼게요. 들리시나요? 왜 소리가 안 들리죠? 공기가 진동하는데? 아이들이 이 개념을 잘 모릅니다. 20Hz 이상이 돼야지 들을 수 있다는 걸 모르거든요. 그래서 가청주파수에 대한 걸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안 들리지만 선생님 종이 가지고 어떻게 소리가 납니까? 이렇게 하면 나죠? 잘 안 납니다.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소리를 한번 내주고, 이거는 많이 떨린다는 거 얘기해주고요. 거기다 한 번 더 하면 이제 모기가 옆에서 날아다닐 때 모기는 진동수가 날개짓이 한 200번 이상 되기 때문에 소리가 난다. 우리가 파리채 들고 쫓아가면 엥 올라간다. 날개짓을 빨리 하니까. 그런 얘기 해주시고요. 요거 이제 주파수를 볼 때 여기 써 있죠. 청소년들은 18,000 이상을 듣습니다. 들리시면 손 들어보십시오. 들리시죠? 아주 거슬리죠? 자, 우웅 소리 말고요. 삐, 아까처럼 삐익 소리가 들리시는 분. 여기 들리시는 분들 안 들리시는 분도 있죠? 이게 그 청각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저는 여기 요거는 들려요. 여기부터는 안 들립니다. 전 삐익 소리가 안 들립니다. 들리시나요? 좀 거슬리시죠? 아이들은 한 15,000, 16,000 가도 듣거든요. 저희는 절대 안 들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저걸 어디에 쓰냐면 핸드폰 벨소리로 저장을 해서 수업 시간에 전화가 와도 선생님들은 못 듣습니다. 애들은 다 합니다. 쟤 전화 왔구나. 삑 소리가 나요. 우리는 안 들려요. 근데 애들은 쟤 전화 왔네 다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아이들이 컨닝한 데 쓸까 봐 걱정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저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아이들한테 이제 실험을 하죠. 들리는 사람. 그래서 아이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걸 보고 저 안 들리는 거, 저는 한 14,000 정도 되면 안 들리니까 요 정도 고통스러워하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딴짓하거나 할 때 이걸 제일 크게 해서 틀어놓습니다. 아이들이 엄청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래서 막 꾸벅꾸벅 졸고 할 때 빡 틀어놓고 저는 그냥 수업을 합니다. 그럼 아이들이 선생님, 선생님 제발 꺼주십시오. 왜? 왜? 뭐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가청주파수에 대한 개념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소리에 관한 거니까요. 이거는 소음 경보기입니다. 틀어놓으면 경보 레벨이 50이니까 경보 레벨보다 커지면 울리겠지요? 언제 쓰면 좋으냐면 아침 자습 시간에 틀어놓고 선생님 교무실 갔다 올 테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 그럼 애들이 떠들면 나중에 갖다 손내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담임 선생님 목소리도 반응한다는 거. 그리고 이걸 틀어놓으면 뒤에 있는 애들이 진짜 되나 안 되나 자꾸 실험을 한다는 거. 자, 그렇게 쓰실 수 있고, 이건 이제 소리 측정기죠. 소리가 크게 나면 올라갑니다. 그래서 맨 뒤에 있는 학생한테 소리 질러봐. 그럼 누가 소리 제일 오래 내나? 그러면 이제 가장 큰 소리가 평균 소리가 나오는데요. 이럴 때 쓰는 거죠. A 분단하고 B 분단하고 시합을 시켰는데 서로 자기 목소리가 크다고 싸울 때 공평하게 자 A 분단 소리 질러봐. 이렇게 아 하고 이제 끝나면 B 분단 소리 질러봐 하면 그 공평하게 할 수 있는데요. 개인을 시키면 재밌습니다. 맨 뒤에 있는 애 대표 뽑아서. 그러면 소리가 보통 소리가 아닙니다. 죽어가는 막 죽어가는 소리가 납니다. 비명 소리가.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거를 응용한 건데요. 뭐 마찬가지입니다. 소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생일날 아이들 뭐 누구 생일이다 했을 때 같이 함성으로 촛불을 꺼주는 겁니다. 뭐 따로 준비 못했을 때 함성 한번 질러보시겠습니까? 하나, 둘. 계속 해야 됩니다. 그 정도 가지고 안 됩니다. 다시. 하나, 둘. 자, 시간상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기들 힘들어서 끄면 그 친구한테 얼마나 그 태어난 고통을 같이 느끼겠습니까? 태어난 고통도 느끼고 더 축하해 주려는 박수가 커지죠. 힘이 많이 들었으니까 박수도 더 크게 쳐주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나머지는 시간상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거 4개씩 받아주십시오. 네, 이게 무슨 수업을 20분 동안 이렇게 많이 하라고.
자, 저 뒤에 종이컵 좀 전해주시겠어요? 저 뒤쪽에. 예, 지금 나눠드린 거는 그 소리줄이라는 건데요. 소리줄을 보시면 앞쪽과 뒤쪽이 다릅니다. 한쪽은 뾰족하고 한쪽은 평평하죠? 뾰족한 쪽이 위로 올라가게 해서 여기 만져보면 홈이 있는데요. 홈 있는 쪽으로 이렇게 그냥 나중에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잡고 들리시나요? Congratulation입니다. 근데 빨리 달리면, 빨리 당기면 졸람의 목소리처럼, 천천히 당기면 기계 소리처럼, 적당한 소리로 당기면 이렇게 소리가 나는 소리줄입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홈이 손톱이 흘쿠 지날 때 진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홈의 진동에 의해서 소리가 난다는 걸 설명을 해주시고 진동수, 진폭 이런 거 다 어느 정도까지 설명이 됩니다. 들어보시면 세 가지입니다. 소리가. 하나는 어떤 건 congratulation, 어떤 건 science is fun, 어떤 건 happy birthday. 이 세 개 중에 하나니까요. 한번 들어보셔요. 네. 아, 녹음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레코드판이랑 똑같죠. 홈이 있으니까 진동이 나는 거죠. 저희가 손톱으로 흩을 때.
그 자동차 도로에도
예, 자동차 도로에도 만들어 놓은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12시 10분 딱 됐습니다. 시간 초과 안 하고 끝냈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있으신가요? 동영상도 예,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예. 아, 게임도 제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요. 아무 데서나 제 이름 치면 나오거든요. 김정식 과학사랑 치면 나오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거꾸로 들은 거 아니에요?
거기 잡동사니에 짬뽕 자료실에 가면 오늘 올려놨습니다. 과학 수업 아이디어 함께 나눠요. 소리 수업 자료에서 여기 다운받을 수 있게 올려놨습니다. 이거 다운받으시면 되거든요. 그럼 오늘 한 거 다 들어있고요. 못한 것도 들어있습니다. 오늘 못한 내용도 들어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질문 받고 끝내겠습니다. 20분 동안 수업하면서 너무 많은 걸 원하지 마십시오. 저도 목소리가 막 빨라져서. Science Fun이라는 사이트 있거든요. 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추천 사이트 가보시면 있습니다. 여기 써 있나요? 어디? 아, 교재에 써 있답니다.
자, 다음 분들을 위해서 자리를 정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